빛나는 우주, 또 다른 이상 상태. 다채로운 물감이 피어나듯 정말 아름답군요. 음? 레이디? 진심을 담아 그대를 칭찬하게 해주시죠. 겨울날 설원에 핀 꽃 같군요. 어? 또 하나의 아름다운 영혼이네요. 자기소개를 미처 안 했군요. 전 미의 기사단에서 온 아젠티라고 합니다. 두 분은 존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네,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은하열차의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 왔어요.
고의는 아닌 것 같아. 안녕하세요, 아젠티 씨. 전 마치세븐스예요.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실례했군요. 방금 여기 이 화분에 미의 의미를 설명하고 있었어요. 갑작스럽지만 습관대로 두 분께도 여쭙고 싶군요. 같은 우주 속의 생명으로서 미의 여신 이드릴라님을 아십니까? 네, 하지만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화분에 미의 존재를 알린 것처럼 전 우연한 만남, 마음과 이념의 충돌과 교류를 기대하고 있지요. 미의 기사단은 각 행성을 마음껏 떠돌며 온 우주에 미의 명성을 퍼뜨리고 그분의 존재를 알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저희가 믿는 계율을 엄격하게 지키며 신체를 단련하고 명예를 수호하고 있죠. 왜죠? 왜 그런 질문을 하십니까? 자신을 의심하지 마세요, 레이디. 제 말과 행동에는 한치의 거짓도 없습니다. 화분의 마음은 맑은 거울처럼 깨끗한걸요. 그대여, 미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해드렸으니 궁금한 게 있습니다. 당신은 이 이념을 인정하고 이드릴라님을 믿습니까? 고민이 많으신 것 같군요. 제가 감히 추측해보자면 레이디는 호의로 제 이념을 인정하고 계시지만 마음속으로는 여전히 미에 대해 아는 게 그리 많지 않으시겠죠. 이 얼마나 아름다운 행위인가요? 전 다른 이념을 존중합니다. 하지만 지금 보니 미의 존재를 모른다면 기사의 방식으로 보여줄 수밖에 없겠군요. 당신에게 기사도 대결을 신청합니다. 만약 제가 승리한다면 미의 여신 이드릴라님께서 우주 최강의 미모라는 걸 인정해 주시죠.
안타깝게도 그분의 진짜 모습은 본 적이 없습니다. 이건 미의 기사단의 무언의 규칙으로 기사가 대결 전에 반드시 외쳐야 하는 계율입니다. 정말 죄송하군요. 말주변이 없는 절 용서하십시오.
왜 갑자기 싸우는 거예요?
사람과 소통하는 건 너무 힘드니 행동으로 표현하는 수밖에요.
이제 정말
당신이 미를 이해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기사의 직무에 따라 미, 영원! 전투의 예절. 다시 그 빛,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보잘것없군요.
도망 못 찰걸?
보잘것없군요.
전부 방해가 될 텐데. 힘을 줘!
물러서면 살려.
시련을 받아들이죠. 주합, 소멸! 아! 간지럽군요. 참회하시죠. 다시 그 빛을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널 위해 준비했어. 무료해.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달빛을 검 도망 못 찰걸?
시련을 받아들이죠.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
전력을 다하세요! 기사의 시련.
미안하지만 두 사람의 흥을 좀 깰게. 흥을 깨서 미안하네. 방금 히메코랑 상의해봤는데 지금 상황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급한 것 같더군. 진정해. 대결을 서두를 거 없어. 기회는 아직 많다네.
죄송합니다, 웰트 씨. 이분과의 교류에 너무 집중했군요. 제가 열차에 방문한 본뜻을 밝히자면 눈앞의 위기를 함께 해결하기 위해서랍니다. 전 유일무이호를 조종하며 은하계를 떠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행 중에 우연히 거대한 산굴 속에 빠진 컴퍼니 직원 벨라이트 씨를 발견하고 구해줬죠. 벨라이트 씨를 구한 다음에 원래 목적지로 안전하게 호송하려고 항로를 변경했는데 우연히 열차 주행 노선에 가까워질 줄은 몰랐네요. 벨라이트 씨는 자신이 스타피스 컴퍼니 직원이라고 하더군요. 오는 길에 많이 놀라서 지금은 객실에서 쉬고 있을 겁니다. 벨라이트 씨도 여행에서 보고 들은 것 덕분에 흔쾌히 이드릴라 여신을 따르겠다며 충성을 맹세했습니다.
와줘서 고맙네. 열차가 미의 기사와 협력하는 건 처음이군.
현재를 즐겨야죠. 계속 현재를 즐겨야죠. 이해하지 못하셨군요. 우주의 붉은 밤을 즐기는 데 집중해야 불협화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공통성이 있으니 제가 발견하기만 한다면 반드시 없애버릴 겁니다.
언제든지 사태가 악화될 수 있으니 너무 오래 끄는 건 좋지 않네. 네가 가서 벨라이트라는 손님의 상태 좀 봐주겠나? 많이 놀란 것 같던데 손님을 잘 대접해야지.